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께 공지를 올리는 이유는 바로 이 스플렌더라는 게임 때문인데요. 많이들 알고 계시죠? 다음 주 토요일, 그러니까 7월 21일에는 스플렌더 그랑프리 본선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많은 예선들이 있었지만 시간이 안 돼서 그 예선에 참여하지 못하셨거나 또는 예선에 참여했지만 아깝게 탈락하신 분들 너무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보드라이브에서 마지막 예선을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토요일, 그러니까 7월 14일 오후 2시부터 홍대 입구에 있는 보드라이브 스튜디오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요. 저희가 받은 본선 티켓은 최대 2장까지 받을 수 있고요. 이번 예선 출전자는 최대 32명까지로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가 좀 좁아서요. 17명 이상이 신청할 경우에는 두 조로 나눠서 약간 시간대를 조금씩 나눠서 4인풀 기준 토너먼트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참가 자격이 있는데요. 보라돌이, 그러니까 보드라이브 유튜브 구독자들만 이번 예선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나는 보드라이브 구독자가 아닌데 그러면 예선에 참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영상 하단에 여기 보면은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참가 신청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3회 스플렌더 그랑프리 보드라이브 예선에 참가하실 분들은 요 아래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참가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선 진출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